환영합니다. 스마트한자 볼견 편입니다. 나타날 현, 친할 친, 볼관, 볼시, 깨달을 각의 이해와 활용을 보실 수 있고 재밌는 한자 퀴즈와 사자성어를 익힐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자 볼견 편입니다. 오늘의 주제인 볼견의 생성 원리부터 살펴보시죠. 볼견은 눈목과 어진 사람인의 결합이 되겠습니다. 일어나 보다, 보이는 것보다 보다라는 행위에 가깝습니다. 첫 번째 글자 나타날 현부터 시작할까요? 나타날 현은 구슬옥과 볼견의 결합이죠. 구슬을 보면 반짝반짝 빛이 나타나의 뜻입니다. 나타날 현은 현재, 현금, 표현 등의 단어들에 활용되는 한자입니다. 두 번째 글자는 친할 친입니다. 보시죠. 친할 친은 설립과 나무목 그리고 볼견의 결합이죠. 서 있는 나무처럼 나를 지켜봐주는 친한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친할 친은 친구, 친절, 부친 등의 단어들에 쓰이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글자 볼관 함께 보시죠. 볼관은 황새관과 볼견의 결합입니다. 황새가 나무 위에서 내려다 보다의 뜻입니다. 볼관은 관찰, 관광, 낙관 등의 단어들에 활용되는 한자이죠. 네 번째 글자 볼시 보실까요? 볼시는 보일시와 볼견의 결합이 되겠습니다. 보이는 것과 유심히 보는 것, 잘 보다의 뜻입니다. 볼시는 무시, 감시, 시청 등의 단어들에 쓰이는 한자가 되겠죠. 다섯 번째 글자 깨달을 각입니다. 보시죠. 깨달을 각은 배울 학과 볼견의 결합입니다. 배우고 보니 깨닫다의 뜻이죠. 깨달을 각은 감각, 착각, 각오 등의 단어들에 활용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이제 재밌는 한자 퀴즈 순서입니다. 볼시가 쓰였습니다.
백안시입니다. 백안시란 무슨 뜻일까요? 하는 것이 문제이죠. 흰백, 눈, 안, 볼시입니다. 흰자위를 보이며 흘겨보다, 즉 상대를 무시하고 업신여기다의 뜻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사자성어 순서입니다. 역시 볼시가 들어갔군요. 호시우보입니다. 범호, 볼시, 소우, 걸음 보이죠? 범처럼 노려보고 소처럼 걷는다. 즉 사물을 예리하게 꿰뚫어보고 행동은 신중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경거망동이 반대의 뜻이죠. 스마트한자 볼견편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